주고 있고 지금은 이 따라가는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좀 해결을 할지를 봐야 되겠고요. 양 팀의 20점 전후의 공격 성공률과 범실에 대한 비교인데 차이가 확실하게 드러나네요.
일단은 뭐 공격 성공률에서 큰 차이를 보이죠.
네. 20점 이후에는 유독 41.2%, 66.7%.
자, 20점 이후에 그 결정력이 결국은 그 세트를 마무리하는데 굉장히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김혜빈의 서브. 김주현. 김하경 백 시도. 대각 돌립니다. 터치아웃 김희진.
아, 김희진 선수도 지금 오늘 뭐 21득점을 해주고 성공률도 40%가 넘었고요.
예.
뭐 거의 외국인 선수의 역할을 김희진 선수가 해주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앞에는 한 명의 블로커 1대1 상황에서 득점. 14대 16 김희진의 서브. 안혜진. 퀵 오픈 아웃됐나요?
아, 네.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예. 앞선 레프트 전위에서의 길게 밀어치는 스윙에 대해서는 장소연 위원이 어깨에 힘을 빼다 보니까 참 좋은 공격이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지금은 반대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강하게 때리려고 하면 정확한 미팅이 안 되기도 하고 타점이 내려오기도 하고요.
네. 15대 16 김희진입니다. 짧게 들어갑니다. 5번 자리 뒤로 퀵 오픈 직선 김하경 라이트 윙 공격 안혜진의 디그 오지영 연결 오픈 스파이크 어택 커버 없습니다.
아하.
블로킹.
자, 지금도 이게 완벽한 리듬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볼을 때릴 때 보면 그 소리가 들리거든요.
네. 16대 16 동점.
고마 수비 이쪽 라이트 쪽에 좀 비워놓고 저기 뒤쪽에 많이 빠져 있으니까 큰 폼 잡아가지고 앞쪽으로 페인트 팁 하나 가도 괜찮아. 안쪽으로 붙어 있을 때, 정상적으로 붙어 있을 때, 떨어진 거 말고 안쪽으로 정상적으로 올 때. 자, 괜찮아, 괜찮아. 자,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하면 돼.
네, 언니 하나 바로요.
제2 동작들 조금 더 빨리 준비해. 수비할 때, 수비할 때. 자, 됐어.
자, 모마 선수가 워낙 좀 강하게 지금 공격을 하기 때문에 차상현 감독이 페인트를 한번 시도를 해도 좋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상대의 수비수를 끌어들이는 거죠.
이제는 16대 16 동점. 지금부터가 오늘 경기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변곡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오늘 호랑이들이 많습니다.
저도 호랑이에요.
예, 알고 있어요.
<laughs>
74년생. 뒤로 줍니다. 퀵 오픈 푸시. 연결이 됐고요. 이 볼 맞춰가는 김희진 연타. 예, 맞지 않고 4히트 범실.
자, 뭐 정상적인 스텝은 아니었죠.
예.
아, 아쉬워하는군요. 점프한 이후에 연타로 푸시를 가져가는 김희진 선수인데요. 하지만 넘기지 못했습니다. 17대 16 모마 꽂힙니다.
서브 득점.
서브 에이스 모마. 모마의 오늘 경기 공격 득점 외에 첫 번째 득점입니다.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모마 선수가 서브 부분에서도 2위 랭크가 돼 있는 선수인데, 자, 오늘 이 두 사람 사이에 들어가면서 아주 좋은 서브가
네.
아니야.
구사됐습니다.
표승주와 김주향 사이에 꽂힙니다.
한 발도 못 움직이고. <laughs> 야, 그건 아니지. 둘 중에 누구 하나가 넘어지면 그러면은 성주가 지금 전위에 공격을 해야 되니까 네가 더 많이 봐줘야 되는 거지. 그렇죠? 네가 우리 연습한 대로 네가 가서 봐주고 성주는 공격하러 나가야 되고. 미스해도 괜찮아. 그런데 아무도 안 가는 건 그건 좀 아니지. 괜찮다. 자, 서브리시브 하나 더 하고.
자, 모마 선수의 득점이 난 이후에 또 흐름을 한번 끊어주고요.
네.
그러면서 두 선수의 사이에 들어갔을 때는 누구라도 좀 적극적으로 좀 해줘라 그런 얘기인데, 일단은 표승주 선수가 전이기 때문에 김주향 선수에게 조금 더 그 책임감을 가지라는 얘기죠.
예. 예. 참 선수들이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게끔 김호철 감독이 설명을 하는군요.
맞습니다.
예. 모마의 서브. 오늘 서브 에이스 처음으로 나왔고 이제는 23득점입니다. 백태 맞고 굴절. 몸으로 어렵게 버텨냅니다. 어려운 볼 표승주의 연타. 찬스볼 GS 선택은 모마의 백어택 터치아웃.
자, 2세트도 그렇지만 이 3세트에도 중요한 순간에 모마 선수의 서브 득점이 나오고 공격 득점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점수는 19대 16.
자, 김호철 감독이 선수들에게 좀 편안하게 가볍게 몸을 가지고 있어라 그런 얘기도 있고요.
예. 모마의 서브 6번 자리 길게 들어갑니다. 김하경 왼쪽 빠른 퀵 오픈 터치아웃 표승주.
자, 오늘 뭐 전체적으로 양팀 다 보면 블로킹을 맞고 득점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17대 19. 네.
자, 그런 경우라면 블로킹에서의 어떤 손 모양이라든지 이런 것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렇군요. 김주향 빠졌습니다. 전유엔 산타나 표승주 빠지고요. 서브는 구혜인. 이번 시즌 서브 1득점, 서브 범실 4개 있습니다. 17대 19. 백태 맞고 권민지가 잡습니다. 선택은 속공. 뒤에서 one hand 수비. 라이트 백 어택. 김희진 직선 오지영. 점토스 뒤로 후위 공격 라인 안쪽 모마.
아, 안쪽이에요. 자, 지금은 모마 선수가 굉장히 깊은 각도로 잘 때려냈습니다.
네.
수비수가 없는 위치죠.
20대 17.
자, 반면에 기업은행은 첫 번째 받는 선수가 일단은 좀 편안하게 좀 여유 있게 받아줘야 됩니다.
예.
1번 자리의 서브 뒤로 줍니다. 뒤로 공격 김수지의 득점.
네. 자, 김수지 선수도 지금 외발을 갔는데 정상적인 어떤 힘을 쓸 수 있는 그런 패턴이 아니었거든요.
예.
자, 그러다 보니까 가장 여유 있게 좀 길게 때려냈습니다.
네네. 김하경 빠지고요. 추정민 선수가 전유에 들어오면서 블로킹을 보강하고 있습니다. 준비하고 있는 강소휘. 서브는 김수지. 18대 20. 안혜진 왼쪽 퀵 오픈 직선 유서연.
아, 유서연 선수. 지금 3세트에만 들어와서도 유서연 선수가 지금 공격 성공률이 80% 정도 됩니다.
네.
굉장히 높아요.
지금도 퀵 오픈 스윙 보세요.
이게 자칫하면 지금 <laughs>
<laughs> 예.
자, 너무 좋아하네요. <laughs> 네.
아, 오재영 선수가 정말 큼지막한 리액션 하나 만들어주네요. 최정민 빠집니다. 다시 들어온 김하경.
자, 기업은행 입장에서는 좀 빠르게 좀 한 번에 돌려줘야 되겠죠.
네. 권민지의 서브. 물러서면서 받습니다. 김하경 백토스. 후위 공격 꽂힙니다.
네.
김혜진.
자, 뒤쪽으로 잘 연결이 됐고요.
예. 이제는 2점 차 바짝 따라붙고 있는 IBK 기업은행. 김하경 몸을 던집니다. 어렵게 연결했고 유서연 오픈 스파이크 연타 튕겨져 나갑니다. 유서연의 득점.
자, 너무 많이 빠져 있었어요.
예.
지금 상대도 정상적인 스텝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맞추려고 넘겨준 볼인데, 자, 이런 건 수비가 돼야 됩니다.
예.
네.
이런 볼을 잡질 못하고 실점으로 이어졌을 때는 좀 좋지 않은 영향이 이어지겠네요. 안혜진의 서브. 신연경 많이 움직입니다. 리시브가 크게 흔들린 뒤에 어렵게 넘겼고 두 손 푸시 문명화. 김현정 꽂힙니다. 김현정의 득점.
자, 굉장히 조금은 우왕좌왕하는 모습이 있죠.
네.
좀 더 집중을 해줄 필요가 있는 기업은행이고요.
상황에 따라서 좀 서로가 많이 깨끗하게 정리가 되지 않는 움직임이 있었어요.
네. 그렇죠. 네. 자, 상대도 이런 분위기라면 오히려 GS 칼텍스도 분명히 집중해서 그 볼을 좀 잡아줘야 됩니다.
예. 20대 22. 산타나.
5번 자리 안혜진 왼쪽 타점을 세워줍니다.
아하, 라이토스.
모마.
자, 완전하게 지금 앞쪽에 걸었다가 모마 선수에게 쭉 잘 밀어줬습니다.
예, 아주 힘있게 도약을 하고 있던 모마였고, 오,
네. 1대1 상황이고요. 뭐 그러면서 블로킹이 없는 쪽으로 완전히 심었죠.
23대 20 튕겨져 나갑니다. 서브에이스 유서연. 이제 GS칼텍스의 승점 석점 매치 포인트. 유서연의 서브 득점. 이제 한 점을 더하면 GS칼텍스는 기분 좋은 연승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김희진 대각으로 돌립니다. 끝낼 수 있는 기회. 선택은 오른쪽으로 모마가 갑니다. 뒤에서 올린 볼 신연경 연결. 표승주가 때립니다. 우지영 디그. 다시 공격 준비. 왼쪽 강소휘 경기를 가져옵니다.
네.
세트스코어 3대0 승리를 따내는 GS칼텍스 킥스. 여자.